제가 어제 받은 DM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PT를 받아볼까 고민인데 금액이 꽤 나가서 고민이 돼서요. 롱민님도 PT를 받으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뭔가 한 번은 제대로 배워야 하나 싶네요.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대로 된 PT를 받아보는 건 적극 추천합니다. 여기서 전제되어야 할 건 제대로 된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운동을 좋아했고 찾아보고 스스로 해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군대에서도 꾸준히 하고 친구들이랑도 하고 헬스장에서 안면 트고 알고 지내는 트레이너들이 종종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과정이 자연스러웠어요. 근데 저 같은 사람만 있는 건 아니죠. 모두 상황이 다르고 히스토리가 다릅니다. 그래서 PT가 필요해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PT는 운동에 재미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건강해지거나 체형이 교정되거나 몸이 커진다거나 어떤 방향으로든 재밌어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좋은 PT를 어떻게 고르냐? 제일 좋은 건 지금 다니고 있는 곳에서 좋은 트레이너를 만나는 겁니다. 만약에 헬스장을 다니고 있지 않으면 한 달, 세 달짜리를 끊으세요. 절대 PT 먼저 결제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PT 하는 걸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시간은 지키는지, 핸드폰을 자주 보는지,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진 않는지, 마사지만 20, 30분 하는지, 숫자만 세면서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는지, 반말이 섞여 나오는지 등등등. 그리고 모든 회원들한테 큐가 똑같은 분들도 있습니다. 더 앉으세요, 올라오세요, 내리세요. 사람이 다 다른데 큐가 똑같은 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내가 어깨가 불편한데 이 동작을 꼭 해야 돼? 반면에 회원들의 몸 상태, 불편한 점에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어깨가 결린다고 했을 때 뭐 이런 걸로 그거에 맞는 스트레칭을 알려준다던가, 뭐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아 그럼 다 내려가지 말고 여기까지만 내려가 볼게요. 종아리도 뻣뻣하고 가슴도 너무 말려 있어서 스쿼트가 안 돼. 아 그럼 지금은 스쿼트보다 다른 걸 한번 해보죠. 이런 운동을 대체로 시키면서 뭐 어때요? 허리 안 아프세요? 괜찮으세요? 자극은 오나요? 뭐 이런 식으로 융통성 있는 트레이너들도 당장 제가 다니고 있는 곳에서도 이렇게 부류가 나뉩니다. 저는 옆에서 보면서 항상 느껴요. 아, 같은 돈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진짜 그래요. 이건 제가 두 눈으로 목격한 건데, A 선생님한테 수업받는 어떤 분이 그 다음날 개인 운동하러 나와서 B 선생님한테 그 똑같은 자세를 다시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맞는지. 이건 뭐가 잘못되고 있다는 거죠. 추가로 주의할 점은 자격증이나 입상 경력이 화려하다고 몸이 좋다고 좋은 트레이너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럴 확률은 높겠지만 무조건 그런 건 아니에요. 내가 알고 있는 걸 남한테 잘 전달해 주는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기 고객한테 얼마나 더 큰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가격과 횟수, 전화로 문의하세요. 깔끔하게 가격만 알고 빠질 수 있습니다. 대면으로 물어봤다가 괜히 말 길어지거나 피곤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저는 1회당 4만원에서 6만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꼭 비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PT 횟수는 20회 정도가 좋다고 보는데 부위별로 4-5번 정도 사이클이 돌기 때문입니다. 10회를 하면 이 사람의 지식을 전수받기 전에 끝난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렇게 내가 다니는 곳에서 트레이너를 구했다면 무료 체험 PT가 되는지 여쭤보고 받으세요. 실제로 관찰한 거랑 비슷한지 확인해야죠.
내 목적이 맨몸 운동 위주인지 bulk up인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해줄 수 있는지 다른 회원들의 before after를 보여달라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 식단도 많이 신경 쓰실 텐데 사전에 꼭 물어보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짜주는지. 닭가슴살 고구마만 먹으라고 하면 할 의욕이 떨어지겠죠. 그것만 먹으려고 PT 받는 건 아니니까 매일 피드백을 해주는지도 여쭤보세요. 근데 이렇게 상세하게 물어보는 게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지금 퍼스널 트레이닝 1대1 PT를 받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6만원짜리 식당 가기 전에도 메뉴 찾아보고 후기도 보면서 가는데 왜 이렇게 수십만 원, 100단위를 넘어가는 PT를 받으면서 그 전에 이런 검사를, 이런 체크를 안 하시는 겁니까? 꼭 하셔야 돼요.
근데 마음에 드는 선생님이 없다. 괜찮아요. 다 방법이 있습니다.
운동닥터라는 사이트를 사용해 보세요. 이 사이트의 최대 장점은 2만원 정도의 1회 체험 PT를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역을 검색하면 체험 PT를 진행하는 선생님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각종 자격증, SNS 주소, 후기가 상세하게 나와 있죠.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분한테 또 받아도 됩니다. 어차피 그날 하루 1시간 보고 마는 거라 그렇게 강요하지도 않아요. 저는 딱 한 번 이용한 적이 있는데 찾아보고 지향하는 바랑 비슷한 분한테 배우니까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아쉬운 점은 모든 트레이너들이 있진 않다는 거. 대신에 자기소개랑 후기 덕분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깊이감과 풀이 커집니다. 10만 원으로 5명한테 수업 받아볼 수 있는 거니까 섣불리 선택하지 마시고 이런 거 적극적으로 이용해보세요. 저는 체험 수업 때 스쿼트, 데드리프트 같은 프리 웨이트를 배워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그걸 배워보고 싶다고 얘기하세요. 저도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 프리 웨이트가 워낙 복잡한 운동이고 사람마다 팔, 다리 길이, 유연성이 다 다르죠. 그래서 가르쳐주는 것도 어렵습니다. 담당 트레이너가 설명을 얼마나 잘하고 내가 그걸 잘 받아들일 수 있는지, 선생님과 나와의 케미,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제 여자친구가 오래전부터 PT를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 막 찾아봤어요. 운동닥터로 한 군데서 받아보고 별로 만족스럽지 않아서 다른 곳을 찾았습니다. 좀 더 신중하게 골라보기 위해서 이 업체를 네이버에 다시 검색해보니까 블로그, 인스타도 활발하게 하시더라고요. 어라? 네이버 안내 문구에 1회 무료 PT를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2만 원 아낀 거죠. 당장 가서 무료 PT를 받았죠. 제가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뭐 불균형이나 비대칭도 확인해주고 어디가 부족한지 뭘 더 해야 되는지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무게치지 않고 효율적으로 운동하는 방법을 배우길 원했는데 그런 방향도 잘 맞았고요. 가격도 적정했고 지금은 20회에 끊어서 수업 받고 있습니다. 보니까 매번 운동 영상 찍어서 피드백도 해주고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PT샵이 집에서 가깝진 않거든요. 자전거 타거나 버스를 타야 됩니다. 그래도 저는 여기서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어차피 헬스장 회원권 끊어서 매일 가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두세 번 운동 배우는 게 더 큰 목적이고 가치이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는 갈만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진지하게 받을 생각이 있으시면 지역도 넓게 검색해보고 블로그도 확인해보면서 적극적으로 찾아보세요. 절대 싼 값이 아니니까 체험받고 상담하실 때 당당하게 물어보시고, 크몽이나 숨고 같은 재능 판매 플랫폼도 있는데 운동닥터가 워낙 운동 쪽으로 특화되어 있고 연락하기도 편해서 이 사이트를 먼저 이용해 보세요. 그리고 유튜브에 검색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동네 이름으로 검색하는 겁니다. 제가 목동에 사니까 목동 PT 검색을 하면 운동힐러라는 분이 목동이랑 등촌, 염창, 가양 쪽에서 헬스장이랑 PT를 진행하시나 봐요. 채널 들어가 보니까 운동 영상도 많고 최근까지도 영상을 꾸준히 올리시죠. 영상 쭉 보다가 자기랑 잘 맞는 것 같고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 문의해서 뭐 체험 PT 가능하냐 이런 식으로 또 재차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검증된 운동 유튜버들한테 배우는 것도 좋으니까 여유가 되시면 문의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발 저희 구독자님들은 정말 비싼 돈이잖아요. 그 비싼 돈을 가치 있는 곳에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로 오늘 말씀드렸던 이 내용만 참고해서 골라도 정말 실패하진 않을 거예요.